그러니까 말을 빠르게 많이 할 줄 아는 거하고 말을 정말 잘하는 거하고는 사실 분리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냉정하게 어, 수많은 한국 사람들이 말을 빠르게 말하고 말을 많이 하면 <laughs> 말을 잘하는 줄 아는 경향들이 있어요. 말을 잘한다는 것은 스스로 생각이 정리되어 있는 상태가 언어로 표현되는, 즉 자신의 사고가 언어라는 옷을 입고 밖으로 나오게끔 만드는 그 상태가 말을 잘하는 거거든요. 이때 질문을 봐버렸네. 대표님처럼 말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합니다. 일단 초보 부엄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말을 잘하려면 생각 정리가 잘 돼 있어야 되고, 생각 정리가 잘 돼 있으려면 생각을 많이 해야 되고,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데 자기 생각만 가지고 하면 굉장히 편협해질 수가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의 얘기도 굉장히 많이 들었어야 되겠고, 근데 다른 사람들의 얘기가 굉장히 양질의 얘기인 게 좋겠죠. 양질의 도서가 있겠죠. 양질의 도서. 그게 이제 잘 정리가 되고 머릿속에서 서랍 안에 이렇게 차곡차곡 들어가 있으면 필요할 때마다 그걸 딱 끄집어낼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결국 말 잘하는 걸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두 가지가 나뉘는데, 말이 많은 거하고, 그러니까 말을 빠르게 많이 할 줄 아는 거하고 말을 정말 잘하는 거하고는 사실 분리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사업을 하려면 정말 그거는 분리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냉정하게 어, 수많은 한국 사람들이 말을 빠르게 말하고 말을 많이 하면 <laughs> 말을 잘하는 줄 아는 경향들이 있어요. 사실 말을 잘한다는 것은 중심에 명확한 어떤 가치관과 철학이 확고히 있는 상태에서 다양한 양질의 얘기들을 그 사색했던 그 과정 이후에 스스로 생각이 정리되어 있는 상태가 언어로 표현되는, 즉 자신의 사고가 언어라는 옷을 입고 밖으로 나오게끔 만드는 그 상태가 말을 잘하는 거거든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양질의 책을 보셔야 됩니다. 양질의 책이에요. 양질의 책. 대표님도 성공하는 데 있어서 독서와 글쓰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독서와 글쓰기로 여기 올라와 있는 사람이에요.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정말 양질의 책이 중요합니다. 근데 제가 이런 얘기는 하죠. 양질의 책이라고 하면 어 일단 좀 사회 통념상 그리고 우리 보편적으로 좀 어렵게 느껴져요. 인식 자체가 어렵게 느껴지는 것도 있고, 실제로 그러한 책을 보면 이해의 프로테이지가 되게 쉬운 자기계발서를 봤을 때 한 구십 퍼센트 이해한다고 보면 양질의 책은 실질적으로 사십 퍼센트를 처음에 이해하기 힘든 게 팩트예요. 그러니까 되게 재미가 없죠. 재미가 없으니까 자꾸 쉬운 거 찾게 되고, 이게 처음에는 쉬운 걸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일 수 있어요. 흥미를 처음부터 잃어서 뭔가 도전조차 못하는, 이게 아예 내버려두게 되는 그런 상황보다는 어 그래도 뭔가 계속 try 할 수 있고, 조금씩이나마 뭔가 성장하면서 조금씩 그 어려운 책이었던, 과거에 어려운 책이었던 이해도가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됐던 그런 책들을 언젠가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해할 수 있으면 그거 자체가 성장이니까 어느 정도는 정 자기가 어려우면 어 쉽게 쉽게 접근하는 것도 당연히 굉장히 좋은 방법이긴 하나, 우리가 목표는 결국 내가 이해도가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됐던 그러한 내용들을 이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만든다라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책을 보는 게 성장하는 독서법인 거죠. 아, 이거 어디서 얘기 안 하는 건데.